할머니 언제 와?
할머니?
응.
할머니 왜?
응. 할머니, 이거, 할머니 이거 주고 싶어.
할머니 주고 싶어?
응.
할머니? 할머니는 다음 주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?
이거, 응.
어쩌지? 엄마 잘 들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윤이가 피자 만들어 왔어요. 피자 한 판을 만들어 왔어. <laughs> 우리 집이 어디지?
할머니까지 갔어.
아, 형아 집으로 가는 건데.
못 갔어.
겸이 밥 오늘 밥을 묻혀왔네.
야, 진짜 피자. 야, 이거 파는 거 같아. 파는 거 아니야, 이거? 윤희가 만든 거 맞아?
네, 빨리 뜨, 뜨거우면 막 물, 물로, 물로 바꿔서 먹어야 돼.
빵이 뜨거, 빵이 뜨거우면 우유 먹어.
물이
우유가 뜨거우면 물 먹어.
음, 맛있다.
물이 뜨거우면 주스 먹어.
음, 음, 맛있네.
안 나와.
엄마가 우유 사러 잠깐 나갔다 와도 돼? 혼자서? 잠깐.
왜? 엄마 자루?
우유, 아니, 여기 앞에 지에스. 우유 사러 갔다 와도 돼? 너네 티비 보고 놀 동안?
응.
음,
엄마 피자 다 먹고 티비 틀어주고 가야 돼.
음, 다 먹고.
안 나와.
<laughs> 나가 우유가? 봐봐. 우유가 별로 없어.
잠깐만. 우리 이번에는 꾸며볼까?
커피 초코?
음.
커피 초, 초코가 왜 나와?
<laughs>
엄마 하얀색.
어, 그거는 약간 사과 맛이 날 거야, 얘들아.
약간 사과 맛 나? 잠깐만, 약간 사과 맛 나? 응, 이거 노란색은? 어디?
사과? 사과?
사과랑 딸기?
조금, 겸이 조금씩만 줘.
조금인데?
애기만큼 줘, 애기만큼. 아이스크림 노래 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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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콜릿. 여기도 불러도 돼.
음. 어, 어, 얼음 과자 맛있다고 이렇게 하는 거야?
말이 없다고.
응.
<laughs> 아,
다 먹었다.
난, 난, 나도 먹을래.
어, 겸아, 많이 먹었어, 둘 다. 형아는 녹은 것만 먹고 있는 거야.
까.
가, 알았어.
어디? 나, 나한테 키우자.
안 한 데가 있어, 유나?
빨리 해줘, 빨리.
알았어. 겸이 거 떼줄게. 혼자서 그걸 어떻게 다 해? 헉! 완성이야? 와, 혼자 다 했어요.
여기 빨리
<laughs> 진짜 신기하다.
이렇게 하는 거야?
너 이제 혼자 이런 거 만들어?
이렇게 하는 거야?
<laughs> 어, 멋진데?
이렇게 빨리, 빨리.
응? 그래.
여기로 와.
응.
여기로 와.
읽어줘. 어. 읽어주세요.
엄마가 읽어줘.
<laughs> 너가 읽어주는 거 아니었어?
엄마 읽어줘.
우리 근데 마트 가야 돼.
이거만 읽어.
이것만.
아.
구름빵.
근데 아! 아! 아빠가 왜 있어? 엄마도 왜 있어? 엄마.
어, 응가 할까? 변기 앉을까?
엄마 봐봐.
우와, 뭐야? 이건 뭐야? 어? 맛있는 거 만들어요?
응.
<laughs> 왔다, 엘리베이터.
지금 반찬 사러 가요. 반찬이 다 떨어져서. 떡이야. 오늘의 장본템. 근데 아, 배고플 때 장 보면 안 될 것 같아요. 뭐가 자꾸 먹고 싶어. 자, 애들 옷 샀어요. 윤이 거랑 겸이 거. 이렇게 세트로 입으면 너무 귀여워가지고.
학생을 모집 중입니다.
<laughs> 윤이 보여?
입학 지원에서 강의 수강까지 모바일 러닝으로 언제 어디서
<laughs>
간편한 부채 없이
패러글라이딩 많은데 아닌 하려면 지루함 없이 궁금증 못하라고 했는데 김미식
일단 옆으로 돌 때 봐봐. 윤이 오늘 왜 이렇게 일찍 나왔어, 유치원에서? 한 오 등으로 나온 것 같은데?
누가 기억 안 나요, 그거? 하나씩 붙여 김미식.
오 등 한 거 맞아?
그렇죠.
사 등? 오, 왜 이렇게 일찍 나왔을까? 엄마 보고 싶었나?
네, 아니 팔사 기자님이 뭐 저한테 점수.
아, 진짜? 이게 뭐야. <laughs> 양말을 여기다 넣어서 벗었어. 봐봐. 봐봐. 귀여워. 봐봐. 이게 뭐야.
어? 뭐야? 엄마 보여줘봐.
어른들 거. 응?
보여줘봐. 나 너무 커.
떨어졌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도행 이모의 생일 축하합니다. 우, 소원을 말해봐. 어? <laughs> 어?
자, 이제 꺼내. 자, 이제 꺼내. 빨리 꺼내.
야, 윤 또 윤이 너 편지 안 썼지?
이모 손가락 봐봐.
이모 손가락 끝을 봐.
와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됐냐?
또, 또.
아까는.
꺼내지 안 꺼내져.
힘, 힘, 힘내라. 오, 오, 힘냈어.
꺼내지.
꺼냈어.
꺼내지 안 보자야.
이제 보자. 또 자? 일어나는데?
맞아.
빨리 와. <laughs> 가자. 어디로 가냐고?
눌러.
놀러 가는 거야, 놀러. 빙수 맞아?
응.
맛있겠다. 쿠키도 맛있겠다.
왜 과자야?
아, 오레오 과자야?
이것도 먹을래.
어, 봐봐.
이것만 먹어도.
응? 뭐? 더 잘 거야? 진짜? 좀 더 자, 그러면.
오레오 쿠키 먹고 싶어.
어.
먹고 싶어.
조금 먹어, 겸이는 조금.
겸.
용기! <laughs> 어? 물을 좋아해서. <laughs>
잡았어.
아예? 야, 개미속이야? 개미속이야?
오늘 진짜 뜨거운 날씨거든요. 근데 물놀이터에 그래도 애들이 좀 있어요. 많진 않고 적당히 있어서 잘 놀고 있습니다. 친정 엄마가 와줘가지고 같이 아이들 보고 있고 잠깐 간식 사고 가서 조금 먹으면서 놀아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햇빛 때문에 막 앉았다 일어났는데 빈혈이 와가지고 <laughs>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덮밥을 렌즈에 데워서 해가고 다른 거 뭐 샌드위치랑 음료수랑 맥스봉 같은 거랑 감동란을 사서 다시 물놀이장에 갑니다. 이거 맛있대요, 사장님이. 응. 저기예요, 물놀이장. 계란 잘 까야 돼, 겸아.
이거 만들고 그래.
어?
이거 만들고 그래.
아, 그거 까봐요. 어떻게 까야 돼요, 계란은? <laughs> 아. 음, 이게 뭐야?
그 불 나오는 거.
음, 사다리는 여기 있네, 그지?
이거 일일구 이제.
어.
이게 다.